휙스창 피제이 창이라고 하는데, 피제이 창에다가 이제 방충망을 달려고 해요. 그 방충망을 어떻게 다냐면은 그 피제이 전용 그 롤 방충망 그거 이제 제작해 가지고 다는 걸 보여드릴게요. 주문하면은 이렇게 오는데 요거를 조립해 가지고 하단 하단. 피스 박는 것도 없어요. 그냥 피스 박는 것도 없고 그냥 조립식이에요. 조립, 조립만 하면 돼요. 이렇게. 피스 안 박고 끼는 타입이에요. 여기 보시면 여기 하단 측은 이제 하단으로 가는 거고, 이렇게 그래서 그냥 딸깍 끼워 놓으시면 돼요. 그냥 딸깍 소리 날 때까지. 이렇게 딸깍 소리 났고, 그 다음에 얘는 상부 롤, 메인 롤 방충망 레일에다가 이 홈, 홈 여기 레일에다가 맞춰가지고 끼우면 돼. 이렇게. 그래서 자, 이렇게 조립은 끝났어요. 조립은 끝났고 가다가 이제 시공만 하면 돼요. 실리콘을 이제 중간중간 싸놓고 양면 테이프, 양면 테이프는 붙여놨어요. 이렇게 중간중간에다가 나중에 막 고장나면 떼기 힘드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설치는 끝. 저기 굳어야 되니까 테이프를 일단은 저기 해놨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설치가 끝났어요.
음, 됐네. 방충망 시공 완료.
오래 갈 거야.
예, 전문가니까. 예.